His inside arm. Well, let's see. Well, we will need a hat trick. And it's controlled by Jordan. And now the foul with three and seven tenths seconds remaining. Oh, Peyton and Jordan having some words. Face to face. And Hopper guides Peyton away. NBA 역사에서 마이클 조던은 그 누구보다도 위대한 승부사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트레이 토크의 제왕으로도 불렸죠. 경기 중이나 경기장 밖에서나 그를 자극하면 언제나 잔인한 복수가 돌아왔습니다. 1997년 올스타전에선 이런 일이 있었죠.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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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시즌 경기당 평균 블락 4.5개를 기록하던 무턴보는 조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몇달후 컨퍼런스 결승에서 무턴보를 만난 조던은 그 말을 대답했줍니다 이처럼 조던을 자극하는 건 자살행위와 같다고 취급되었는데요. 여기 한 남자만큼은 예외가 있었습니다. 때는 1996년 2월, 마이애미 투와 시카고 불스가 맞붙었습니다. 당시 시즌은 시카고 불스의 전설적인 72승 10패 신화를 기록한 해였죠. 물론 골든 스테이트가 이 기록을 깨긴했지만요. 이 경기 전까지 불스는 48승 5패라는 어쩌구니없는 기록을 진행하고 있었죠. 게다가 당시 마이애미는 트레이드 몇 파로 겨우 8 명의 선수로 이 경기를 치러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의 주인공은 조던도 피핀도 아닌 렉스 체프만이었습니다. 이름조차 생소한 이 남자는 1 9 3 c m 에가도로첼러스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해 워싱턴을 거쳐 마이애미로 이적했죠. 그는 덩크 콘테스트에도 참가한 이력이 있었습니다. 체프만은 일 코트부터 오늘은 터지는 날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미 30년 전에 지금의 커리를 연상시키는 퍼포먼스까지 보여줍니다. 조던은 풀코트 프레스로 체코만을 막아보지만 이미 뜨거워진 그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후반전 조던이 베이스라인으로 돌파할 때 체프만은 파울로 흐름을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때 두 선수 간의 말싸움이 오가는데요 훗날 인터뷰에서 체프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You know, you you couldn't let Michael dunk it. If, it was sort of a rule. If he if you dunked it, crowd's gonna get into it. His teammates get into it. Wait, so, so that was team wide. Team, that everybody yeah. knew. If Mike goes it. up, you you foul him. Yeah, you gotta foul him. But okay. you know, preferably before he gets off the ground. Yeah. <laughs> you know, not to hurt him. And and he turned around to say something, and we kind of got nose to nose. There was no anything really said worth anything. I think I said something like, you know, I can't let just let you dunk it. 하지만 당시 주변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체프만은 조던에게 트레쉬 토킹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마치 이런 느낌이었죠. <laughs> 사실 두 사람은 같은 에이전트 소속의 예전부터 함께 골프를 치는 등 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승부에서는 냉정한 사이였죠. 이 신경전이 있은 후에도 채프만은 멈출 줄을 몰랐습니다. Yeah! Fresh shot got Rex for three. Yes. Whoa! Oh boy. Rex Chapman. If you're at home, folks, let's do it together. Oh boy. 이날 채프만은 3점슛 10개 중 9개를 성공시켰고 70.6%의 야투율로 39득점을 기록하며 승리합니다. 좋은 성적을 달리던 불스는 경기 전날 사우스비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목격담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방심했다가 뼈 아픈 일패를 얻게 된 것이죠. 그리고 두달뒤 조던과 채프만은 다시 만나게 되는데요. 채프만은 그날의 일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Ball goes up and we're around the jump circle and bang right to my chest. 하지만 조던에게 전력을 다하게 만든 남자 그리고 트레쉬 토킹 후 승리까지 챙긴 남자 이건 평생 자랑거리겠죠. 체프만이 아니었다면 불스의 대기록은 73승 9패로 아직도 유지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